안녕하세요, 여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제 거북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두 마리고요. 아직 되게 작아요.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일단 신발을 신고. 네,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왔고요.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일단 집 안에가 있고요. 어, 일단 거북이들은 여기 있어요. 짜잔. 짜잔. 짠. 여기 있어요. 네, 일단 거북이, 거북이 진짜 작죠? 어, 일단 여기 아래는 이걸 깔아줬고요. 이, 이거 그림들 있잖아요. 그림들은 동생이, 동생이 그렸어요. 일단 어, 이름은, 이름은 얘 있잖아요. 얘가 보석이, 얘가 딱지예요. 이렇게 지었고요. 어, 얘네들이 지금 크고 있는데 잘 알, 어, 잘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목소리 큰 점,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비행기 소리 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거북이 소개였고요. 어, 제, 제 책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거북이 소개했고요. 쟤네들 이름은 보석이랑 딱지입니다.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